물과 비누로 손이생을 실시한다. 투약 처방과 투약 원칙을 확인한다. 투약 처방을 보고 투, 수액의 유효일자, 이물질 유무 등을 확인한 후 정확한 수액 수액 주입에 필요한 용품을 준비한다. 수액백에 날짜, 등록번호, 대상자, 이름, 수액명, 용량, 주입속도 등이 적혀있는 라벨을 붙인다. 수액과 수액세트를 연결한다. 수액백의 고무마개를 소독솜으로 닦은 후 수액세트를 꽂아 점적통에 1분의 1 정도를 수액으로 채운다. 수액백을 높이 들어 올리거나 수액 걸때 걸고 수액을 통과시켜 튜브에 공기를 빼낸 다음 조절기를 잠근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한다. 필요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학생 간호사 이현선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이번 발자 투약 카드를 대조한다. 상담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우송이요. 등록번하겠습니다111 4059 김우성이 확인하였습니다 투약의 목적과 약물의 효과 주의사항 방법을 설명한다 환자가 어, 항생제 시 주사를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상 옆에 쓸 수액 걸대에 수액백을 걸고 수액세트의 끝을 대상자에게 주사 할 부위 가까이에 둔다 대상자에게 편안한 자세를 취하도록 하고 팔을 심장보다 낮게 위치하도록 한 다음 정맥 상태를 확인한다 팔을 아래쪽을로 두고 유지해주세요 정맥 상태가 양호한 부위보다 12에서 15cm 위쪽을 지혈대로 묶어 48카테터의 길이보다 정맥의 굵고 길게 두드러진 부위를 주사 부위로 선정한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한다. 천자의 정맥을 정하고 나면 손소독소으로 주사 부위를 안에서 밖으로 5에서 8cm 정도 둥, 둥글게 닦는다. 정맥 천자 부위의 위쪽이나 아래쪽을로 2에서 3cm 떨어진 부분의 피부를 한손 엄지 손가락으로 팽팽히 잡아당긴 다음, 다른 손으로 카테터의 사면이 위로 오도록 잡고, 15에서 30도로 혈류 방향을 따라 카테터를 정맥 내로 사입한다. 카테터 내로 혈액이 역, 역류되면 카테터의 중심부를 잡고 카테터의 삽입 각도를 약간 낮추면서 카테터를 혈관으로 진입시키면서 카테터 길이만큼 탐침을 조금씩 빼낸다. 카테터가 완전히 삽입된 후 카테터를 잡지 않은 손으로 지혈대를 푼다.한 손으로 혈관 내로 삽입된 카테터의 끝부위를 눌러주면서 다른 손으로 탐침을 재빨리 제거한다.탐침을 제거한 후 바로 색세트의 튜브를 카테터의 중심부와 연결하여 혈액이 카테터를 통해 흘러내리지 않도록 한다. 한 손으로 카테터 삽입 부분을 고정하듯 잡으면서 다른 손으로는 수액제, 수액세트의 조절기를 풀어 수액주입 여부와 정맥천자 부위의 부종통증 등의 치면 증상이 있는지 관찰한다. 카테터에서 손을 떼어도 카테터 삽입 부분이 꺾이지 않도록 수액주입관을 안정적 위치에 놓은 후 반창고나 투명 드레싱으로 카테터 삽입 부위를 고정한다. 처방에 따라 주입하는 수액의 속도를 조절한다. 고정용 방창고나 드레싱에 카테터의 삽입 날짜와 시간 카테터의 크기를 기입한다. 대상자가 편안한 자세를 취하도록 돕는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 물과 민으로 선인생을 실시한다. 수행 결과를 강요 기록지에 기록한다.